잖아. 369 모의고사. 근데 수능 특강도 어때요? 교육과정 평가원에서 지문들을 선별하죠. 개념이 많이 반복이 되는 것들이 많아요. 그래서 우리가 수능 특강을 좀 미리미리 보는 게 중요한 이유입니다. 여기 데더로프라는 사람 나오는데, Dedarov effect 이렇게 나오는데 한번 소개가 된 그 개념이에요. 뭐냐면 프랑스의 철학자야. 근데 이 사람이 낡은 가운을 버린 것에 대한 후회? 뭐 이런 책에서 뭐라 썼냐면 자기가 가운을 입고 있다가 낡은 가운을 좀 새로운 가운으로 바꿨어. 그랬더니 가운하고 뭐가 잘 안 어울려? 슬리퍼가 잘 안 어울려. 그래서 슬리퍼를 바꿨어. 그랬더니 뭐가 좀 안 어울리는 것 같아. 책장이 잘 안 어울리는 것 같아. 또 책장을 바꿔. 그치? 뭐가 되는 거야? Chain reaction. 연쇄작용이 발생하는 거야. 어떤 하나의 결정이. 이해되니? 자, 그런 개념입니다. The tendency, 어떤 경향은 경향인데 for one purchase to lead to another one. 자, tendency가 주어죠. For one purchase, 얘는 의미상의 주어예요. 이렇게. 그리고 to lead to another one이 뭐를 수식하는 거고, 앞에 나와 있는 tendency를 수식하는 거고, 그죠? 형용사용법이죠. 어떤 한 구매가 다른 구매를 이끄는 그러한 경향은 has a name, 이름을 가지고 있다. 근데 그 이름이 뭐냐면 The Dedarov Effect라는 거다. 데더로프 효과라는 건데 The Dedarov Effect는 states that that절 이하라고 얘기한다. Obtaining a new possession, 새로운 소유물을 획득하는 것, 얻는 것이 전체 문장이 주어죠. 동명사 주어입니다. Often creates, 종종 뭘 만들어내냐면 a spiral of consumption, spiral, 소용돌이죠. 소비의 소용돌이를 만들어낸다. 이 걷잡을 수 없게 되는 거야. That, 그런데 그 소비가 leads to, 또 무엇을 이끄냐면 additional purchases, 추가적인 구매를 또 불러일으키는 거야. 여러분이 cell phone 하나 삽니다. 전화기를 하나 사요. 뭐 사게 돼요? 이어폰 사게 되죠? 또 뭐 사게 됩니까? 케이스 사게 되죠? 그지? 또 뭐 사게 됩니까? 저가 많이 사게 됩니다. 그죠? You can spot this pattern everywhere. Spot은 눈치채다 이 말이에요. 뭔가를 본다 이 말입니다. 이러한 패턴을 everywhere, 어디서든 보게 됩니다. You buy a dress. 당신이 드레스를 한 벌 사요. And have to get new shoes. 당신이 이제 새로운 shoes를 사야 돼. 아, 이 신발이 이 드레스에 안 어울리네. 어울리는 거 하나 사야 되겠네. 네, 산다 이 말이죠. And earrings to match. 거기에 어울리는 신발과 이어링을 사게 됩니다. 그죠?
You buy a toy for your child. 당신이 당신 아이에게 장난감을 하나 사줘. 미미 인형 하나 사줬어. 그래서 애가 뭐 사달래? 미미 옷 사달래. 미미 집 사달래. 그치? 자, 인형을 하나 사줘. And soon find yourself. 당신 스스로가 find 목적 목적 보어죠. 뭐뭐 하고 있는 당신 스스로를 발견하게 됩니다. 당신 스스로 뭐 하고 있는 거야? Purchasing. 이건 분사죠, 당연히. 목적 목적 보어니까. All of the accessories. 모든 액세서리를 구매하고 있는 당신 스스로를 곧 발견하게 됩니다. That go with it, go with it. 그러면 어울리다 이 말이죠. 그것과 어울리는. 이 시가 가리키는 뭡니까? Toy죠. 장난감. 그죠? It's a chain reaction of purchases. Chain reaction 이런 단어에다가 뭐를 물어볼 수 있어요? 어휘를 물어볼 수도 있는 거죠. 이건 연쇄작용입니다. 구매의 연쇄작용이에요. Many human behaviors, 많은 인간의 행동들은 follow this cycle, 이 사이클을 따라갑니다. 뭐 하나 사고 또 사고 또 사고, 그치? You often decide, 당신 종종 결정을 내려요. What to do next, 다음에 무엇을 할지를 결정 내립니다. Based on, 어디에 근거하여, 그죠? 무엇을 기반으로. What you have just finished doing, on의 목적어로 what절이 쓰인 거예요. 당신이 방금 하는 것을 끝마친 것에 근거하여 다음 행동을 결정한다. 그죠? Going to the bathroom leads to washing and drying your hands. 자, 어디에 가는 게, 화장실에 가는 게 무엇을 이끌어요? To washing and drying your hands. 안 하면 더러운 놈이죠. 그죠? 자, 화장실 갔다 왔는데 손을 안 씻어! 그러면 안 되잖아. 그죠? 자, 화장실에 가는 건 leads to 무엇을 이끌어요? to가 전치사니까 뒤에 뭘 쓴 거예요? 동명사 ing 쓴 거죠? 당신이 손을 씻는 행위를 이끌어요. And drying your hands. 그리고 손을 말리는 행위를 이끕니다. 그러니까 행동이 행동을 이끈다 이 말이에요. 계속 반복적으로 이 사람 주장하고 싶은 건. Which, 그리고 이렇게 손을 씻고 손을 말리는 그 행위는 remind you that, remind A that 주어 동사죠. A에게 주어 동사를 상기시켜주다. 그냥 단문으로 쓰면 remind 어떻게 쓰는 거고, A, O, B 이렇게 쓰는 거고, 그죠? 복문으로 쓰면 remind A that 주어 동사 이렇게 쓰는 거고, 그죠? A에게 주어 동사를 상기시키다. 우리 책은, 우리 문제는 밑에 걸 쓴 거죠.
Remind you that 당신에게 뭐를 상기시켜 주냐면 you need to 아, 네가 뭐 할 필요 있다. 너 뭐 할 필요 있다. Put the dirty towels 더러운 타월을 in the laundry 세탁실에 넣을 필요가 있다. So 그래서 you add laundry detergent to the shopping list. 이제 뭐가 눈에 띄는 거야? 표백제를 얘기하는 거예요. detergent는 세제. 당신 세제가 떨어진 걸 보는 거야. 그래서 이거 세제도 사야 되겠네? 그지? 화장실 간 게 뭘로 연결이 되는 거예요? 세제를 쇼핑 리스트에 추가시키는 걸로 결론된 거죠. 이 글 속에서는. 그래서 you add laundry detergent to the shopping list. 쇼핑 리스트에다가 뭐를 표백제 또는 세제를 추가한다. And so on. 끝이 없다 이 말이죠. No behavior happens in blank. 어떤 행동도 chain reaction을 일으키지 않는 행동이 없다. 이 말이 의미하는 건 뭡니까? 혼자서 일어나지 않는다. 그죠? 고립된 채로 일어나지 않는다. 자, 그러면 뭐라고 쓰면 됩니까? No behavior happens in isolation. 정답 몇 번이에요? 1번이죠? 2번 comfort. 편안한 상태에서 일어나지 않는다. Observation. 관찰 없이 일어나지 않는다. Fairness 그러면 공정함 속에서 일어나는 행동은 없다. Harmony. 어떤 이런 harmony 속에서 일어나는 행동이라는 건 존재하지 않는다. 이런 얘기니까 이상한 거죠. 정답 몇 번이 됩니까? Isolation. 1번이 되겠네. 그쵸? 그 다음 문제 갑시다.